자, 반갑습니다. 최원장 최코치입니다. 음, 오늘 현재 지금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애들 시험 자료 좀 만들고 있습니다. 오후에 세 시에 수업이 하나 있고, 그 전에 자료 만들고 배달하고, 어, 개인 운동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자, 남들 쉴 때 일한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배달 다니고 해보니까 뭐 저보다 더 힘든 분도 많고 열심히 사는 알바생들도 많고 하는 거 보고 저는 뭐 몸은 좀 편하죠 뭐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
자, 현재 오후 한 두 시 조금 못 됐습니다. 음, 예전 피티 받던 고등학생이 주말 시간 돼갖고 와서 자유운동하고 있습니다. 음, 저도 조금 이따 제 개인 운동을 좀 할까 합니다.
자, 현재 오후 세 시 좀 못 됐습니다. 지금 배달 픽업지 가고 있고 도보 만보기는 한 사천 보 정도 나왔네요. 자, 자, 현재 오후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. 이제 영어 수업 방금 끝나고, 어, 명함 전단지 테이프 좀 붙이고 있었습니다. 이제 이거 가지고 배달도 하면서 만보도 채우고 틈틈이 아파트 전단지도 좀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운동은 다 했으니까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, 한 일주일 지나니까 좀 소주 한잔 땡기긴 하는데 아무튼 오늘까지 한번 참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칠천 보 정도 남, 아, 칠천 보 했고 한 삼천 보 남았습니다. 근데 저녁 그 식사 약속이 잡혔는데 <laughs> 이거 술 먹을까 말까 걱정이네요. 아, 아무튼 참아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아홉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어, 삼겹살 먹었는데 소주 안 마시고 맥주도 한 잔, 조금 한 잔도 아니네요. 거의 입만 됐습니다. 어, 그러면 금주하는 걸로 지금 치겠습니다. 안 마셨으니까. 그 다음에 지금 한 삼천 보 정도 남아가지고 지금 걷기 마저 하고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. 음. 자, 현재 열 시 조금 못 됐습니다. 이제 한 천 보 정도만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오늘 음주 단속하고 있네요. 아홉 시 오십 분 네, 만보 채웠습니다. 오늘 운동했고 만보 채웠고 배달 네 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술, 맥주 한 반잔 먹었는데 안 먹은 걸로 치고 오늘까지 잘 지켰습니다. 아, 술 유혹이 있었는데 꾹 참았습니다. 자, 그 조명이 좀 밝아가지고. 자, 오늘 또 열심히 살았고, 이번 주 열심히 살았고, 또 다음 주 내일부터도 아침 열 시 수업 있습니다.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